국회 교육위원장 유기홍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가교육위원회를 올해 중에 반드시 설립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밝히셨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고 또 100대 국정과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의 백년지 대계를 위해서 미래 비전을 만들어내고 정치적 풍향에 좌우되지 않고 교육의 정치적 독립성 그리고 일관성을 가져나가기 위해서는 국가교육위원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국가교육위원회 설립에 관한 법을 대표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국가교육위원회 설립 의지를 확실하게 밝히신 만큼 지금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국가교육위원회법을 신속하게 처리해서 국가교육위원회 올해 중에 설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권력기관 개혁에 공수처가 있다면 교육개혁에는 국가교육위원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가교육위원회는 저의 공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차근차근 준비를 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가교육회의를 설치해서 국가교육정책의 기본 방향을 정하면서 국가교육위원회의 출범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마도 금년 중 출범을 좀 더 본격적으로 구체적인 방안까지 제시하고 아마 실행까지 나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